자, 여러분, 이거 혹시 우리 집 와이파이 비밀번호인가요? 아니면 외계인이 보낸 암호문인가요? 지난 1편 보고 와, ETF 좋다, 나도 해야지 하고 앱을 켰다가 이 이름들 보고 기절해서 고스란히 폰을 내려놓으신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딜사이트 이소연 기자입니다. 오늘은 ETF 투자의 가장 높은 진입장벽, 바로 종목명 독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ETF 이름이 사실 길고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금융권 사람들이 약속한 4단 공식만 알면 중학교 영어보다 쉽습니다. 오늘 영상 딱 보고 나시면 지나가는 ETF 이름만 봐도 아, 저건 어디 운용사가 어디에 투자하는 상품이네 하고 견적이 싹 나옵니다. 자, 해독 안경 장착하시고 이제 출발해 볼까요? Go go! ETF 이름은 복잡한 수식이 아니라 하나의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서대로 누가 어디에 무엇을 어떻게 투자한다. 딱 이 네 마디예요. 첫째, 누가 만들었냐? 맨 앞에 붙는 영어 단어죠. 이건 브랜드입니다. 삼성전자가 만들면 갤럭시, 애플이 만들면 아이폰, 아이패드 등 i를 붙이듯 운용사도 운용사마다 갖고 있는 브랜드가 다 달라요. 삼성자산운용이 만들면 코덱스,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만들면 타이거, 이런 식으로요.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운용사별 브랜드는 외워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둘째, 어디에? 투자 지역입니다. 처음에 브랜드가 나오고 그 뒤에 미국, 중국, 베트남 이렇게 나라 이름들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아, 그냥 이 나라 기업에 투자하는 ETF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코덱스 200처럼 만약 나라 이름이 없다? 그러면 그냥 한국이라는 뜻입니다. 국산은 원산지 표기 생략, 쿨하죠? 셋째, 무엇을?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사는 도시락의 메인 반찬이 뭐냐는 거죠. 이름을 보면 두 가지 스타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시장 대표 지수입니다. 이름에 S&P 500, 나스닥 100, 코스피 200 같은 숫자가 들어간다? 이건 특정 기업을 고르는 게 아니라 나 그냥 그 나라 시장 전체를 살래 라고 하는 겁니다. 가장 무난하고 안전한 선택이죠. 두 번째는 테마, 섹터입니다. 이름에 반도체, 2차전지, AI 로봇, 헬스케어 같은 단어가 들어간다? 이건 시장 전체가 아니라 요즘 뜨는 딱 이 산업에 집중하겠어, 이런 겁니다. 수익률은 훨씬 높을 수 있는데요. 그만큼 그 산업이 불황이면 같이 폭락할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팁! 초보자라면 처음엔 S&P 500, 나스닥 100 등 시장 지수 상품으로 시작을 하시고요. 익숙해지면 그때 테마 상품을 섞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칸 어떻게 꼬리표 해독 시간입니다. ETF 맨 뒤에 괄호치고 H라고 적힌 애들 보신 적 있으시죠? 이거 핫하다는 뜻 아닙니다. 바로 헤지, 방어하다, 즉 환헤지 상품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미국 ETF를 사려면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리스크가 생겨요. 주가 변동과 환율 변동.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내가 산 주식이 10%가 올랐어요. 굉장히 신이 나죠? 근데 동시에 환율이 10%가 뚝 떨어졌다면 내 수익은 본전 혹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억울하죠? 근데 이때 H가 붙은 상품을 산다면 환율 변동을 방패로 딱 막아주는 거예요. 환율이 오르든 내리든 신경 끄고 오직 주가 수익률만 가져가겠다는 거죠. 기자님, 복잡해요. 그래서 뭘 사요? 딱 정해드립니다. 환율이 1,400원대로 너무 비싸다, 떨어질 것 같다 싶을 땐 환헤지 상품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10년 이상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하신다면 환노출 상품이 마음이 편해요. 상품 이름에 H가 안 들어가 있는 상품이요. 왜냐? 위기가 오면 안전자산인 달러는 가치가 올라서 내 자산을 방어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환헤지를 안 하면 수수료도 미세하게 더 저렴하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집중! 주린이 절대 접근 금지 구역입니다. 이름 뒤에 레버리지 EX나 인버스가 붙은 애들이요. 레버리지란 뭐냐면 수익이 나면 두 배로 이익이 나지만 손실이 나도 두 배로 까먹는다는 소리입니다. 따라서 수익률이 마이너스 50%가 되면 원금 그냥 녹는 겁니다. 또 인버스란 시장이 망해야 돈을 버는 청개구리 상품이에요. 지수가 떨어지면 반대로 수익이 나는 구조죠. 자, 초보자들이 아, 인생은 한 방이지 하면서 불나방처럼 들어가시곤 하는데요. 이 상품들은 오래 들고 있을수록 수수료도 비싸고요. 또 구조적으로도 불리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투자가 아니라 초단타 도박의 영역이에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ETF 이름에 이 단어들이 보인다? 아, 이건 내게 아니다 하고 조용히 뒤로 가기 누르세요. 약속! 자, 이제 배운 거 써먹어 봐야겠죠? 코덱스 미국 S&P 500H. 잠깐 화면을 멈추고 해석해보세요. 코덱스, 삼성자산운용이 운용하는 거고 미국 시장 전체 500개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이며 환율 변동은 막아놨구나. 오, 완벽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4 플러스. 에이스, 한국투자신탁운용이 글로벌 전 세계 반도체 대장주 4개에 집중하는 ETF구나. 어때요? 쉽죠? 여러분 이제 ETF 해독 안경 제대로 장착하신 것 같네요. 축하드려요. 처음에 외계어 같던 이름들이 이제는 친절한 상품 설명서처럼 보이시지 않나요? 이렇게 이름만 제대로 읽을 줄 알아도 내가 뭘 사는지 모르고 투자하는 깜깜이 투자는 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뭐가 좋은지도 알았고 이름도 읽을 줄 압니다. 다음 3편에서는요, 제가 직접 여러분과 똑같은 주식 앱 화면을 켜서 검색부터 매수 버튼 누르는 것까지 라이브로 보여드릴 겁니다. 스마트폰 딱 충전해 두시고 다음 편에서 만날게요. 안녕하세요. 딜사이트 이소영 기자입니다. 자, 여러분 1편, 2편 열심히 보셨죠? 근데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기자님, 앱 켜니까 메뉴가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파요. 계좌는 도대체 어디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실기 수업, 국내 1위 증권사인 미래에셋증권 앱을 활용해서 계좌 개설부터 그리고 첫 매수까지 제가 옆에서 손잡고 도와드릴게요. 준비물은 딱 두 개, 스마트폰과 신분증입니다. 그럼 바로 지금 저랑 같이 시작해보시죠. Go go! 자, 일단 도구가 있어야겠죠? 앱스토어에서 미래에셋증권 혹은 엠스탁을 검색해서 다운받으세요. 아마 오렌지색 아이콘 보이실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앱을 켜면 화면에 계좌 개설 버튼이 크게 보이실 겁니다. 거침없이 눌러주세요. 계좌 개설 버튼을 누르면 계좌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올 텐데요.
여러분들 아마 고민되실 거예요. 어떤 계좌를 골라야 되지? 그런데 감사하게도 미래에셋증권은 주식, CMA, ISA 계좌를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패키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초심자라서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일단 이 세트 패키지를 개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계좌가 만들어졌나요? 이제 비어있는 지갑에 돈을 채워 넣을 시간입니다. 화면 상단에 보시면 내 계좌번호가 보일 거예요. 옆에 복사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은 평소 자주 쓰시는 은행 앱을 켭니다. 그리고 방금 복사한 미래에셋 계좌로 돈을 보내는 거예요. 우리 연습하는 거니까 딱 3만 원만 한번 보내볼까요? 내 돈이 증권사 계좌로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이런 걸 느껴보셔야 돼요. 자, 그럼 다시 엠스톡 앱으로 들어와서 하단 마이 자산을 한번 눌러볼게요. 예수금 3만 원이 찍혀 있다면 성공! 쇼핑 준비 끝입니다. 끝! 자, 이제 물건 고르러 가야겠죠? 미래에셋 앱 하단 홈을 누르시고요. 위에 돋보기 아이콘이 있어요. 눌러보세요. 여기서 검색창에 미국 나스닥 100 혹은 반도체라고 한번 쳐보실래요? 그럼 종목이 주르르륵 나오죠. 이때 앞에 타이거라고 붙은 게 미래에셋 증권에서 만든 ETF예요. 저는 예시로 타이거 미국 S&P 500을 검색해서 클릭해 볼게요. 화면 중간에 커다란 숫자 보이시죠? 이게 지금 해당 ETF 한 주 가격입니다. 현재 한 주당 25,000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하네요. 그럼 아까 입금한 돈으로 한 주 정도는 살 수 있겠는데요? 심호흡 크게 하시고 저와 같이 순서대로 매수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1번 수량 선택. 저희 한 주 살 거니까 수량에 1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둘째, 가격 설정. 미래에셋 앱은 기본이 지정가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 시장가에서 100원 정도 우린 낮춰서 매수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싸게 사면 좋잖아요. 셋째, 확인. 오른쪽 하단 매수 버튼을 꾹 눌러봅니다. 계좌 비밀번호까지 누르시면 바로 체결. 여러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라는 알림이 떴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글로벌 주주가 되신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하단에 국내 주식잔고 탭에 가보시면 소중하게 담긴 내 ETF 한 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미래에셋 앱으로 해보니까 배달앱 주문하는 거랑 크게 다르진 않죠? 앱 깔고 입금하고 검색해서 매수. 이 루틴만 몸에 익히면 이 투자의 8알은 끝난 겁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절대 그냥 끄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소액이라도 좋으니까 딱 한 주만 사보세요. 내 돈이 1,000원이라도 오르고 내려봐야 경제 뉴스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사는 법은 알았는데 기자님 도대체 뭘 사야 돈을 벌까요? 하는 질문이 벌써부터 들리는 것 같아요. 다음 4편에서는 이 사회초년생부터 은퇴 준비생까지 상황별로 딱 정리해드리는 ETF 맞춤 포트폴리오 전략을 들고 오겠습니다. 구독 누르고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딜사이트 이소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
지금 당장 내 말 믿어. 이건 네 기회야. 머니네버슬립, 함께 달려가. 성공의 길로 너를 데려가.